안녕하세요. 고현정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코로나로 인해서 좀 바뀌게 된 제 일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국에서 거주하는 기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이제 새로운 일을 구하게 되었어요. 일이 일찍 끝나거나 아니면은 쉬는 날에 대부분 이제 연습을 연습실에 빌려서 했는데, 아, 저 때 정말 많은 일이 있고 연습도 너무 안 되니까 진짜 너무 눈물이 났어요. 진짜 오랜만에 연습실에서 진짜 소리 내면서 울어본 것 같아요. 저 상태로 좀 지내다가 일을 관뒀어요. 도저히 안 되겠어서. 이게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어서. 그리고 조금 쉬다가 지금 현재 일하고 있는 프로스펙스로 오게 됐어요. 근데 이게 또 코로나 때문에 상황이 어떻게 변할지 몰라서
이십 퍼센트 할인 들어가서 십일만 구천이백 원이시고요.
뭐 요새는 다들 알다시피 엄청 안 좋잖아요, 상황이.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그래서 저렇게 하루에 하나만 물건이 나가도 다행이에요, 정말로. 진짜로. <laughs> 그건 그거고 밥 먹어야죠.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인데. <laughs> 타코벨을 진짜 오랜만에 봤어요. 나 타코벨 진짜 좋아하는데. 잘 먹겠습니다. 마스크가 먹다가 떨어져가지고 하나 샀어요. 이제 밥 먹고 창고 정리를 하는데 진짜 개 힘들어요. 손 다 까지고. 하... 그리고 개더움. 진짜 인간적으로 너무 더워요. 그리고 창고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니까 왔다 갔다를 해야 돼요, 계속. 그래도 창고 정리하면 시간은 빨리 가서 좋아요.
열심히 해야지.
벌써 퇴근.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퇴근할 때 목소리 세상 밝네.
안녕.
저 처음 알았어요. 내 목소리 저렇게 하이 텐션이 있구나. 중국 갈 때 이제 자취방을 정리해서 지금 본집에서 지내는데, 제가 일하는 데가 건대라 왕복이 세 시간이에요. 그래서 집에 오면은 솔직히 항상 지쳐요. 이게 기빨려가지고. 진짜 눈 깜빡하면은 출근할 시간이에요.
이날은 제가 이제 혼자 오픈부터 마감까지 풀로 하게 돼가지고 와서 이제 피디에이 켜고 오픈 준비를 해봅니다. 백화점 안에가 겁나 더워요. 오자마자 옷 벗어야 돼. 안 그러면 너무 더워. 피디에이에 아이디랑 비번 입력해서 일단 개설을 합니다. 아침에 무조건 커피죠. 잠도 깰 겸. 그리고 이제 청소를 해야 돼요. 원래 저기 신발도 다 드러내서 닦아야 되는데 아직 물티슈나 뭐 닦을 게 없어서 일단 보류. 요 밑에는 무조건 닦아줘야 돼. 먼지 제일 많이 쌓여요, 진짜. 그리고 또 커피, 양 손소독. 오픈 준비는 이렇게 끝이고 이제 엑셀 파일 정리할 거 있어서 하고 있는데 손님이 와버렸쥬?
원래가 십칠만 구천 원짜리인데 이십 퍼센트 들어가요. 아, 사이즈 조금씩 차이 나다고 하셔서 저번에 얼마?
일단 재고 있나 확인하고 재고가 있으면 창고 어느 창고에 있는지 물건이 그걸 확인을 해야 돼요. 이때 다행히도 같은 층에 있는 창고에 재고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바로 갖다 드릴 수가 있어서 다행이었고, 아니면은 지하 이 층을 가야 되거나 진짜 운 나쁘면은 지하 육 층. 하, 너무 멀어요. 저희가 매장이 칠 층이거든요. 고객님들 가시면은 이제 봤던 이제 신발들을 택을 다 안으로 넣어서 정리를 해가지고 이제 다시 원상복귀를 시켜놔야 돼요. 이렇게 신발만 가져가신 분들은 교환이나 환불이 안 되기 때문에 박스에다 체크해놓고 이제 전산에다가 판매한 거 등록하고, 그러면 또 시간이 안 가요. 손님이 없어. 그럼 그냥 한 바퀴 도는 거예요. 그냥 할 게 없으니까 돌다 보면은 택 빠져있는 것도 정리하고 하다 보면은 또 집에 갈 시간이에요. 어, 근데 저건 너무 예쁘다. <laughs> 저 가방도 일본에서 산 건데 여행하고 싶다 진짜. 네, 이렇게 마감을 해요. 그러면 끝! 이제 휴문날 연습하러 나왔는데 눈이 오더라고요.
Let's Dance 스튜디오에 왔습니다. 원래 삼 번에는 연습실이 없어서 항상 그냥 사당으로 나가서 했었는데 이번에 한번 스페이스 클라우드에 검색했는데 있어가지고 이제 바로 두 시간 빌려서 왔죠. 몸이 너무 뻐근해서 스트레칭을 진짜 역대급으로 오래 한 것 같아요. 이제 텐션을 올리려고 이제 처음에는 살살 해봅니다.
Ice on my chest just to cool my shit. And I keep me a purpose, I'm a real cold bitch. I'm a cold bitch, yes, I'm a cold piece. Looking for a Mister Freeze to get froze like me. Like a lot of cold stones, and I ain't talking ice cream. Ice cream. To the sun, bet I melt your whole team. Can I, can I take your order? I'ma serve 'em what they want. Bitches thinking they shit, and they really they want. If they go against me, they gon' go walk with me. I'ma get 'em in the ear like Simba did Scar.
제 좋아하는 음악에 막 움직여요. 사실 그냥 노는 거예요. 연습보다는.
Yeah, 시간이 흐른 뒤 나 돌아보는 메모리 빽빽히 채워진 내 메모지는 외로이 꿈꾸리 clarity 날아가 외로이 Music makes me high 나를 위로하는 멜로디 무심코 똑딱거리는 수치는 새겨진 Sunflower purple heart 아름다운 melody 잃어버린 반짝반짝 미소 짓는 emotion 밴드 G E M I N I We keep going.
어우, 갈증스. 음, 요새는 그냥 이렇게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일하면서, 연습하면서, 제가 수업은 지금 하나밖에 안 하고 있는데 이 점 오 단계여서 휴강인 상태라 진짜 일집. 사실 한국에는 잠깐 있다 갈 생각이었는데 이렇게 오래 있을 줄 몰랐죠. 그래서 멘탈 잡기가 조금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이제는 많이 내려놓고 이제 현재 이 상황을 어떻게 헤쳐나갈까 그 생각밖에 없는 것 같아요, 요새는. 그래서 주어진 상황에 일단 열심히 하자. 그리고 존버가 답이다. 라는 생각으로 버티고 있죠. 이렇게 지내다 보면 언젠가는 좋은 날이 오겠죠. 그게 좀 빨리 했으면 좋겠다. <laughs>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남은 이천이십 년 마무리 잘하시고 모두 한 해 동안 고생했어요. 이천이십일 년 가만!